어, 네. 강아지도 네. 챙기는 게 꽉네요. 네. 네. 가족 많네요. 그러게요. 네. 아빠가 이렇게 막 반겨주는데 강아지도부터 보러 오네요. 어, 아빠는 매일 보는데 보름이, 초롱이, 고소미는 일주일 바, 일주일에서 두 번밖에 못 봐서. 아... <laughs> 내 다리가 꽉 찼어. 이 정도로 동물과 친해질 줄 아이고. 예전엔 몰랐답니다. 저 <laughs> 행복하다 진짜 자연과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. 사실 주말 주택 생활을 하면서 얻은 건또 있는데요. <웃음> <다단>. <웃음> 체험을 해보는 아이들. 좋... 기대해 봐도 돼요? 네. One, two, three, 내야 노래하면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